오늘은 논현동 선정릉역과 언주역 사이에 준공 후 분양하는 최고 십구 층 총 팔십일 실 하이엔드 오피스텔 폴스타인 논현을 소개해드립니다. 소형 오피스텔의 비중이 높은 강남구의 전용 삼십팔 제곱미터부터 백구십일 제곱미터까지 중대형 오피스텔로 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까지 할인해 분양하고 있습니다. 지하 삼 층에서 지상 이 층까지는 근생이 입점하고 오피스텔은 삼 층부터 배치했습니다. 천장고가 최고 삼 미터로 탁월한 실내 개방감을 제공하며 백이십오 대의 넉넉한 주차 공간은 세대 내부에서 출차 요청이 가능한 이십사 시간 발레 서비스로 누리실 수 있습니다. 벽면은 글로벌 브랜드 벤자민 무어의 친환경 도장 프로셀라노사의 천연 세라믹 타일을 사용했으며 독일 주방가구 지메틱, 제시, 피마 등 유럽 최고급 욕실 브랜드 등의 마감재로 폴스타인 논현의 완성도를 높였습니다. 또한 세탁기와 건조기부터 오븐, 와인셀러, 식기세척기, 냉장고, 인덕션, 후드까지 필수 가전제품도 엘지, 삼성, 밀레, 디트리쉬 등 프리미엄 브랜드 제품을 선택하여 빌트인 풀옵션 시공을 했습니다. 대형 골프 스튜디오, 피트니스, 스파, 애견호텔, 멤버십 클럽 등 럭셔리 라이프뿐만 아니라 청소, 세차, 에이에스, 조식 딜리버리, 세탁물 배달 등 기본적인 케어 서비스도 제공됩니다. 강남 오피스텔의 팔십 퍼센트 이상이 원룸이나 일 점 오 룸인데 폴스타인 논현은 구십 퍼센트 이상이 투룸 구조로 희소성 있는 상품입니다. 최초 분양가에서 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할인을 해 십억대부터 이십억대 호실이 대부분이며 준공 후 분양이라 현장 방문하셔서 직접 보시고 바로 결정하실 수 있습니다. 로즈가든티비 일팔칠칠 삼팔칠공으로 연락주셔서 강남 중심에 즉시 입주 가능한 신축 중대형 하이엔드 오피스텔을 소유할 수 있는 기회를 잡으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